안녕하세요. 진리의 샘의 정찬수입니다. 오늘은 영에 속한 사람의 성령의 내주하심의 제목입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또 에베소서 3장 16절입니다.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지만 이것을 모르거나 이것에 순종하지 않는 믿는 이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은 자기 안에 거하는 성령을 인식하고 온전히 성령께 순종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는 이는 하나님의 성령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실체와 진리를 그들에게 분배하기 위해 그들 안에 인격체로서 그들을 가르치고 인도하시는 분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성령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진리를 계시해 주시기를 바라는 갈망을 필요로 합니다. 믿는 이가 그의 온 존재 가장 깊은 곳인 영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한다는 것을 알고 성령이 그를 가르치기를 기다릴 때 이 성령은 역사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무엇을 추구하지 않고 다만 가르침 받기를 원할 때 비로소 성령은 우리의 생각이 이해할 수 있는 진리로 우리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위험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감정보다 더 깊은 곳에 하나님의 지성소인 사람의 영이 있다는 것을 알고 또 이 영이 성령과 교통하기 위한 기관이고 하나님의 성령을 기다리기 위한 기관임을 알 때 그때만이 그분이 실제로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성령을 시인하고 존경해야만이 우리 안 은밀한 곳에서 그 능력과 역사를 나타내고 우리의 혼과 지각의 생명에도 그분의 생명을 얻게 합니다. 고린도에 믿는 이들은 육에 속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그들에게 육체의 상태에서 떠날 것을 권한 말이 한 번 이상 있었고 또한 그들이 성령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그들 안에 거하는 자로 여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믿는 이들 안에 거하는 성령이 육체의 상태를 벗게 하는 조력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믿는 이는 반드시 믿음으로써 성령이 자기 안에 거한다는 것을 항상 인식해야 합니다. 믿는 이는 성령을 강론한 성경의 교리를 깨달아야 할 뿐 아니라 성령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지식 안에서 믿는 이는 마땅히 자기 자신을 아무 미련 없이 성령의 새롭게 하신 역사에 맡기고 혼과 몸의 각 부분을 성령에게 항복하고 기꺼이 인도를 받으며 교정을 받기를 원해야 합니다. 사도는 고린도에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그들이 진실되고 확실한 것을 모르는 데 대해 아주 이상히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성령이 믿는 이 안에 거하는 이 사실은 구원의 제일 첫째 되는 결과인데 너희가 어찌 모를 수 있느냐고 묻는 듯합니다. 이것을 주의하지 않을 때 믿는 이는 영원히 영에 속하지 않고 육에 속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체험 가운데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모른다면 우리는 아직 믿음 안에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